우리가 누군가와 의사소통을 할 때 보통 비언어적인 신호가 그 메시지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그리고 목소리가 전달하는 비중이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죠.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전달하는 내용이라고 일컬어지는 말의 경우에는 고작 칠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남자가 거짓말을 할 때 아무리 능숙능란하게 씨부려봐야 나머지 비언어적인 신호와 목소리까지 속이지 않으면 완전 범죄는 뭐 얼토당토 안 한 소리죠. 반대로 여자들이 남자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. 왜냐? 그냥 말만 그럴싸하게 만들어내면 되니까요. 비언어적인 신호와 목소리 신호를 민감하게 구별해낼 수 있는 능력은 남자는 여자보다 훨씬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남자분들이 여자들에게 거짓말을 하실 때에는 만나지 말고 전화로 하세요. 근데 만약에 목소리 연기에 자신이 없다, 그러면 문자로 하시는 게 좋은 선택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